안녕하세요, 여러분. 100년 만에 다시 쓰는 우리 땅의 새 역사. 반듯하게, 가치 있게, 행복하게 라는 슬로건으로 국토교통부에선 지적재조사 바른 땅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충주시에서도 2025년 지적재조사 사업을 설명드리고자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작하오니 잘 귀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의 목차는 첫 번째, 지적재조사 사업의 이해, 두 번째, 사업지구 현황 및 추진 절차, 세 번째, 경계 결정 기준 및 사례, 네 번째, 토지 소유자 협조사항입니다. 모두가 다 유용한 내용이오니 빠짐없이 귀 기울여 봐주세요. 챕터 1. 지적재조사 사업의 이해. 그럼 여러분, 지적재조사 사업을 설명드릴게요. 특별법으로 제정된 국가사업으로 2012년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하여 2030년까지 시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래된 지적정보를 수정하고 디지털 지적화함으로써 토지 실현황과 불일치하는 지적공부를 수정하고 종이 지적도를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사업입니다. 효율적 국토관리를 통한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여 이웃 간의 이해관계를 통한 토지 경계를 효율적으로 조정합니다. 자, 이렇게 국민들에게 필요하고 좋은 지적재조사 사업 여러분들께 좀 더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적 공부의 등록 사안을 바로잡기 위함입니다. 100년 전 일제강점기에 평판과 대나무 줄자로 측량하여 수기로 제작한 우리의 지적도는 현재 토지의 실제 현황과 불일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최신의 기술력으로 국토를 다시 측량해서 정확한 현실 경계를 최우선으로 지적도를 작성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지적재조사 사업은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2030년까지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국가사업입니다. 100년 전에 진행된 일제강점기의 측량 기술은 정확도가 떨어지고 종이도면으로 제작되어 시간이 지날수록 변형되는 문제점이 발생됩니다. 현재는 토지 면적의 오차를 해소시켜줄 최신 장비를 활용한 고정밀 측량이 가능하며 디지털 도면화를 통해 종이도면의 변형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적재조사 사업의 효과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단, 반드시 토지 소유자 상호 간의 합의가 우선적으로 필요한 점 기억하세요.
첫 번째, 토지의 형상이 불규칙한 토지는 정방형, 장방형 등 반듯하게 정형화하여 토지 이용 가치를 높입니다. 두 번째, 지적도상 도로에 접하지 않은 토지는 도로와 접하면 건축허가가 가능하여 토지 가치가 향상됩니다. 세 번째, 타인 소유 토지에 건축물이 점유하고 있는 경우 등 경계다툼 및 분쟁의 소지가 있는 토지 문제를 해소합니다. 이렇게 모두의 이익을 위한 좋은 사업인 만큼 토지 소유자 간의 원활한 합의 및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챕터 2 사업지구 현황 및 추진 절차. 2025년 충주시 지적재조사 사업 개요를 말씀드립니다. 사업 시행자 충주시장, 사업지구 대소원 완호 3지구 외 6개 지구 1618필지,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사업비 19억 4,256만 3천원, 국비 3억 2,830만 1천원, 12, 16억 1,426만 2천원. 아래와 같이 7개 지구에서 총 1,618필지를 대상으로 실시 예정이고 사업량은 추후 계획에 따라 변경이 가능합니다. 사업지구 소재지는 총 7곳으로 사진에 보이시는 대소원 안호 3지구, 앙성본평지구, 앙성 3·2지구, 금가월상지구, 산척서곡지구, 산척둔대지구, 소태양촌지구로 2025년 충주시 지적재조사지역으로 선정된 곳입니다. 첫 번째 설명드릴 지역은 대소원 완호 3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대소원면 완호리 607번지 1원. 사업량 243필지 18만 6,997제곱미터. 사업비 4,763만 2천원, 국비 4,673만 2천원, 12, 90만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설명드릴 지역은 앙성 본평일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앙성면 본평리 25-2번지 1원. 사업량 245필지 19만 8,178제곱미터. 사업비 4,839만 8천원, 국비 4,749만 8천원, 12, 90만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설명드릴 지역은 앙성 3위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앙성면 312 125번지 1원, 사업량 303필지 26만 7,463제곱미터, 사업비 5,935만 7천원, 국비 5,845만 7천원, 시비 90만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설명드릴 지역은 금가 월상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금가면 월상리 471-3번지 1원, 사업량 188필지 15만 4,826제곱미터, 사업비 3,729만 1,000원, 국비 3,639만 1,000원, 시비 90만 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설명드릴 산척 서곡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산척면 영덕리 1418번지 1원, 사업량 167필지 16만 6,036제곱미터, 사업비 3,325만 1,000원, 국비 3,235만 1,000원, 시비 90만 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설명드릴 산척 둔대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산척면 영덕리 127번지 1원, 사업량 211필지 16만 3,501제곱미터, 사업비 4,159만 2천원, 국비 4,069만 2천원, 시비 90만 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로 설명드릴 소태 양촌지구입니다. 사업기간 2025년 1월부터 2026년 12월, 위치 소태면 양촌리 36-1번지 1원, 사업량 261필지 19만 2,325제곱미터, 사업비 5,144만 7천원, 국비 5,054만 7천원, 시비 90만 원. 해당 지구의 자세한 현황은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7개 지역에서 이루어진 지적재조사 사업의 추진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시 계획안을 수립하고 오늘과 같은 주민설명회를 개최합니다. 다음으로 지적재조사 측량하고 경계협의 및 임시경계점을 설치하며 이 내용을 경계결정위원회에서 결정하면 경계가 확정됩니다.
경계결정위원회에서 확정 후 60일의 이의신청 기간을 거친 후에 조정금에 대한 감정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지적재조사위원회의 결정을 통해 조정지급 및 지적재조사 사업이 완료됩니다. 챕터 3 경계 설정의 기준 및 사례. 경계 설정 기준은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 제14조에 의거하여 총 4가지의 기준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현실에 의한 경계. 이웃 간의 다툼이 없을 경우 점유하는 현실 경계, 즉 지역물로 경계를 설정합니다. 두 번째, 합의에 의한 경계. 토지 소유자들의 합의로 경계를 설정합니다. 세 번째, 지적도면에 의한 경계. 이웃 간의 다툼이 있을 경우 등록 당시 측량 기록한 경계로 결정합니다. 네 번째, 지방관습에 의한 경계. 그 지역에 전해져 온 경계 설정 방법이 있을 경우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경계 설정의 방법은 실제 토지 현황을 측량 후 지적도와 비교 분석한 후 경계 설정 기준에 따라 경계를 조정하고 이에 따라 새로운 경계가 설정이 됩니다. 단 여러분, 경계 설정은 충주시에서 일방적으로 결정하지 않으며 토지 소유자 상호 간 합의한 경계로 결정되고 합의가 되지 않은 경계는 현재 등록된 지적도 경계로 결정함을 꼭 유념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경계 설정의 예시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내 땅의 일부가 도로에 편입이 되었다면 토지 소유자가 원할 경우 도로로 편입된 경계로 조정되고 이 경우 면적이 증감됨에 따라 조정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면적 조정금은 경계 결정에 따라 발생된 면적 증감분에 대하여 충주시에서 지급, 징수합니다. 단 개인 간의 거래는 아니라는 점 유념해주세요. 토지 소유자의 토지 면적이 늘면 조정금을 충주시에 납부하고 토지 소유자의 토지 면적이 줄면 조정금을 충주시가 지급해드립니다. 조정금은 법령에 의하여 감정평가 금액으로 결정하나 토지 소유자 협의회에서 개별 공시지가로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도로 경계 설정 예시로 경계 조정 없이 토지를 분할하는 예로 조정금은 발생하지 않으며 소유권도 변동되지 않습니다. 국유지를 점유하고 있는 경우엔 같은 조건으로 경계 결정, 매입 의향 시 국유지 분할 가능합니다. 단, 매입 시 재산관리부서의 사업계획에 따라 매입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건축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내 건축물 혹은 구조물이 인근 토지에 저촉되면 두 가지 방안으로 구조물 현황에 맞추어 소유자 합의하에 경계를 조정하는 방법과 저촉된 부분만 분할 후 사업 완료 후 쌍방 간 소유권 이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분할 비용 무료입니다. 단, 처음 완료 후 소유권 이전에 관한 사안은 별도 사항임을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로 경계 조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서로 합의 하에 지적도와 다르게 사용 중이라면 별도의 분할 측량 비용 없이 경계를 조정하여 지적도와 실제 경계를 일치시킵니다. 지적도 경계가 삐뚤삐뚤해서 불편한 경우에는 면적 변동 없이 지적도의 위치를 유지하여 반듯하게 새로이 등록합니다. 챕터 4. 토지 소유자의 협조사항. 사업 진행의 필수 조건으로는 사업지구 내 토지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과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 동의를 얻어야 국비 확보 등 사업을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 동의는 사업 진행에 꼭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협의회의 기능 및 구성 요건으로 협의회의 기능은 토지 현황 조사에 대한 입회, 임시경계점표지 및 경계점표지 설치 입회, 조정금 산정 기준에 대한 의견 제출, 경계결정위원회 위원회 추천 등의 업무를 진행합니다. 협의회의 구성 요건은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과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의 소유자 동의로 구성되며 의원의 수는 대표를 포함한 5명 이상 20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합니다. 주요 진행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정은 사업 진행 시 변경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적재조사 사업을 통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효과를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사유지의 마을 안길을 공용화하여 마을 발전의 기틀을 다집니다. 두 번째, 토지 경계를 정형화 및 불합리한 경계 조정으로 토지 가치가 증가됩니다. 세 번째, 경계 분쟁 및 재산권 행사 제약 등 주민 불편 사항이 해소됩니다. 네 번째, 정정확한 측량성과 제공으로 변하지 않는 디지털화된 경계를 구현합니다. 다섯 번째, 디지털 지적 공부 등록으로 지적 공부의 신뢰를 확보합니다.